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 김태림 실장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 고강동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3억대에 믿을 수 없는 인테리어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어요. 이쪽 지금 집에서 걸어오시면 도보 2, 3분으로 선사유적공원이 있어요. 선사유적공원은 지금 둘레길로 해서 소사역까지 큼지막하게 연결되어 있는 산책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 진짜로 표지판이 자세히 안 보이는데요. 서울 바로 옆이에요. 서울 바로 옆이고 서울 바로 5분인데 3억대 어마무시한 크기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인프라를 설명을 드리면요. 고강동은 초, 중, 고 학세권이 잘 이루어져 있고요. 재래시장 그리고 이제 개발 호재도 있어요. 고강역이 들어온다고 예정지로 지금 들어와 있는데요. 뭐 정확한 건 아직 발표가 안 났는데 그만큼 지금 위치가 너무 좋다는 거 설명을 드리고요. 어느 정도 인프라 설명 드리면서 지금 내부 영상 보러 들어가시겠습니다. 절대 스킵하지 마세요. 3억대 엄청난 훌륭한 집이에요. 네, 가보실게요. 짠! 지금 내부 영상 보시도록 할게요. 지금 오른쪽에 신발장이 있는데요. 팬트리 룸처럼 보이시긴 하지만 이게 신발장이에요. 내부가 매우 넓게 나왔고요. 신발 많으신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바닥 타일도 광폭 타일로 해서 집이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게 했고, 지금 이 3D 3중 도어에 옆에 픽스창을 놔둬서요. 좀 더 개방감 있는 느낌을 연출해 주셨어요. 이제 내부 설명 드리도록 할게요. 착! 내부가 너무 예쁜걸요? 지금 우측에 보시면 템버보드 색깔도 너무 예쁘고 집 인테리어가 압도적이에요. 보시면 이쪽, 먼저 이쪽 화장실부터 설명하면서 작은 방 설명 드릴게요. 지금 템버보드 옆으로 이제 화장실이 있는데요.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 전체적으로 베이지 톤으로 안정감 있게 이제 타일을 시공을 해주셨고, 골드 톤으로 해서 골드 톤 여러 가지 이제 도기들을 맞춰주셨고요. 이쪽에 보시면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여기에 건이 있는데 청소하시기 매우 좋은 쓸모 있는 건을 배치해 주셨고요. 전체적으로 뭐 느낌은 좀 세련된 느낌으로 이제 시공해 주신 것 같아요. 이쪽 이제 작은 방이랑 중간 방 먼저 소개하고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자, 보시면 방에 들어갈 때 이쪽에서 보이는 참 느낌이 참 개방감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이 집은 진짜 쓸모 있는 집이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네, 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작은 방이에요. 작은 방 사이즈가, 작은 방이 정말 넉넉해요. 지금 보시면 슈퍼 싱글 사이즈 들어가 있고요. 책상이 되게 긴 게 DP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책상 하나 놓으시고 옷장 놓으시고 뭐 이것저것 서랍장 두셔도 충분한 사이즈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네, 중간방 또 소개하겠습니다. 중간방은 진짜 커요. 이거 웬만한 요즘에 집 보시면은 안방 사이즈예요. 그래서 웬만한 거 다 놓으실 수 있고요. 이쪽에 베란다 설명을 드리는데요. 베란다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보시면 좌측에 지금 린나이 1등급 보일러 시공되어 있고요. 보일러 옆으로 지금 수도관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수도관 옆으로 워시타워 이제 위아래로 놓으시고, 지금 보시면 타일 개수를 봐도요. 지금 많이 커요. 지금 일반적으로 나오셔서 베란다 작다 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집 보시면 그런 생각이 안 드실 거예요. 이제 주방 설명 가겠습니다. 놀라시지 마세요. 주방 너무너무 좋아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해요. 어마어마. 그레이 톤으로 해서 안정감 있게 또 묵직하게 느낌 있게 시공해 주셨는데요. 이쪽에 저희가 옵션을 드리는 거예요. 옵션도 이렇게 싱크대 색깔에 맞춰서 같이 빌트인을 해주셨는데요. 지금 변온 냉장고, 김치 냉장고 두 개 다 쓰실 수 있고요. 지금 이렇게 옵션으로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엄청 커요. 이게 제 팔이 다 들어가지도 않을 정도로 크거든요. 지금 보시면 뭐 수납에 대해서 절대 걱정 없으실 집이에요. 주방에 그만큼 신경 썼다는 거고요. 여기에 보시면 밥솥 자리 슬라이드로 되어 있고요. 오븐 자리, 뭐 전자레인지 자리 있고요. 아래에도 지금 광폭 수납장이 있어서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이쪽도 뭐 당연히 요즘 유행하는 수납장이에요. 요즘에 분양 잘 되는 현장 가시면 다 이게 설치되어 있더라고요. 그만큼 쓰임새 있고 쓸모 있기 때문에 시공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수납 걱정 없으시고, 자, 요즘에 대세는 오픈 키친이 되게 대세인데요. 지금 보시면 오픈 키친답게, 네, 후드 또한 이쪽으로 오픈 키친에답게 위로 설치를 해주셨어요. 위로 설치를 해주셨고 한샘 정품 들어가 있고요. 아주 오픈 키친에 걸맞는 주방을 잘 시공을 해주셨고요. 네, 거실 소개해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와주세요. 네, 거실 소개해 드릴게요. 거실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공간은 이제 아트 월 타일인 것 같아요. 지금 광폭 타일로 조금 더 넓어 보일 수 있게, 작은 집 아니에요. 지금 이게 소파가 몇 인용인지 모르겠어요. 넓은 사이즈 거실을 자랑하고 있고 이게 3억대예요. 정말 믿지 못할 가격인데, 창 같은 경우는요, 지금 KCC 페어 유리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시 굉장히 묵직한 좋은 샤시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상단에 보시면 지금 LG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데 대용량으로 크게 시공이 되어 있고 바로 앞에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어요. 실링팬 요즘 좀 고급스러운 집들 보면 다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는데 이제 에어컨 앞에 바로 시공해서 매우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게 이렇게 집이 이쁘게 인테리어를 잘 했네요. 보시면 이쪽에도 지금 조명등 이쁘게 이제 시공해 주셨어요. 벽 조명, 카페 가면 있는 이쁜 벽 조명을 또 시공을 해주셨는데 이쪽에 TV 놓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마루가 너무 예뻐요. 이것도 잘 시공하지는 않는데 쉐브론 마루라고 해서 요즘에 트렌디한 건축주 사장님들께서 하시는 이제 트렌디한 마루인데요. 벌어지거나 열에 약하고 뭐 물에 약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매우 강해서 이제 들뜸도 없는 아주 좋은 소재로 시공되었다는 거 설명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안방을 소개드릴게요. 지금 안방 제가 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안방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요즘 아파트 가면 안방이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빌라에서 조금 아쉬웠던 부분들을 이 집은 충족을 시켰는데요. 안방 지금 여기가 퀸 사이즈를 놨는데 퀸 사이즈를 이렇게 떨어뜨려 놨어요. 헤드가 이제 호텔용 헤드를 놔서 떨어뜨려 놨는데도 이 옆에 화장대가 굉장히 커요. 자, 상단에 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LG 제품이고요. 네, 가전은 LG죠. <laughs> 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잭! 자, 여기 너무 좋아요. 제가 원하는 약간 무언가 좀 여배우가 된 느낌인데요. 뒤쪽으로 디귿자로 시스템장을 너무 예쁘게 짜주셨어요. 이쪽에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여기 이제 액자를 저는 놓지 않고 여기에 5단 서랍장을 놔서 이제 옷장 굳이 필요 없이 뭐 속옷이나 뭐 얇은 티셔츠 같은 경우에 놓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은 욕실 크지 않아요. 크지 않지만 딱 심플하게 갖출 것만 다 갖췄다고 보시면 되고요. 메인 욕실과 마찬가지로 골드 포인트를 주셔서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셨어요. 네, 오늘 지금 3억대 매우 지금 인기가 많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 가성비가 너무 좋은 고강동 현장에 나와봤는데요. 오늘 너무 제 감성이랑 너무 잘 맞았던 집 같고 이 집 꼭 한번 저는 구경하러 나오셨으면 해요. 이상 김태리 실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봬요. 안녕.